짱구는 못말려 극장판 14기 전설을 부르는 춤을 춰라. 아미고는 2006년에 개봉한 작품으로 짱구 극장판 시리즈 중에서도 독특한 분위기와 스토리로 많은 팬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공포와 스릴러 요소를 포함하면서도 삼바춤이라는 밝고 유쾌한 주제를 결합하여 독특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줄거리. 떡인마을에서는 자신과 똑같이 생긴 곤약 클론 인간이 사람 몸을 바꾼다는 괴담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마을은 혼란에 빠지고 짱구와 그의 가족, 친구들은 곤약 클론 인간의 위협에 맞서 싸우게 됩니다. 특히 SRI 소속 요원 제클린 피니, 제키가 등장하여 사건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녀는 세계 곳곳에 퍼져 있는 곤약 클론 인간을 없애기 위해 떡인마을에 파견된 인물로 뛰어난 능력과 용기로 마을을 구하려 노력합니다. 나중에 계획이 앞당겨져서 클론 인간이 마을을 완전히 손아귀에 넣으려고 하고 제키는 모두를 구하려고 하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 등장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클론 인간을 한방에 해치우는 것부터 싸움 실력이 상당했고 예쁘고 머리도 좋고 말도 잘하고 괜찮아 보였습니다. 짱구가 한순간에 마음에 들만했습니다. 물론 짱구 원래 성격이 그렇지만 제키는 정말 히로인을 할만했습니다. 직접 보시면 정말 재미있어 할 겁니다. 영화는 초반부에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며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듭니다. 특히 클론 철수 엄마가 기괴하게 변하는 장면은 일본 공포물의 고전적인 요소를 떠올리게 하며 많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중반부부터 삼바춤과 곤약 인간이라는 요소가 등장하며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전환은 일부 관객들에게는 신선하게 느껴졌지만 다른 관객들에게는 다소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평가. 이 극장판은 초중반부의 공포 연출로 많은 호평을 받았으며 짱구 극장판 시리즈 중에서도 공포 한정으로는 최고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후반부의 전개가 다소 급작스럽고 삼바춤과 곤약 인간의 등장으로 인해 작품의 초반부 분위기와는 다소 어긋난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특히 가족 애니메이션이라는 장르를 의식한 나머지 막판에 던지는 전개가 이도저도 아니게 끝나버렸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등장인물. 제클린 피니, 제키 SRI 소속 요원으로 떡인마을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용감하고 정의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극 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가지 사건을 조사하고 클론 인간으로 되어 있는 것을 바꾸려는 노력을 합니다. 아미고 레이라는 인간도 여러 조사를 하고 체포를 하려고 합니다. 아미고 레이, 사건의 주범으로 사람들에게 삼바춤을 추게 만들기 위해 곤약 클론 인간을 이용합니다.
그의 행동은 작품의 주요 갈등을 형성합니다. 나중에 그의 정체가 정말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스포일러라서 말을 못하겠지만 보시면 정말 놀랄 정도고 정체가 극장판 14의 평가가 안 좋아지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짱구는 못말려 극장판 14기는 독특한 스토리와 분위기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았지만 후반부의 전개와 주제의 급격한 변화로 인해 아쉬움을 남긴 작품으로 평가됩니다. 그래도 짱구 특유의 유머와 매력은 여전히 빛을 발하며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 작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정말 재미있게 보았는데 초중반 분위기를 후반부까지 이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평가가 기대됩니다. 저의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눈도 방긋.